제석천왕 제9의 진언 그래가지고 아리부제리나 아지부제리나 미아제리나 오소제리나 아부다제리나 구소제리나 사바 했거든요. 제석천왕이 모든 더러움을 제거하는 진언 그랬습니다. 이제 이거를 외우게 됨으로 해서 이제 제석천왕이 우리 주변에 있는 구설수, 그 무슨 자지한 무슨 안 좋은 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없애준다는 뜻이에요. 이분이 제석천왕이고 저쪽에 범천이시고, 이거 위태천신이라고도 하고 이제 동진보살이라고도 해요. 기도 끝나기 전에 여기 신중단에 계신 분들을 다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부처님이 여기 상단에 계시고 중단이라고 그래요. 중단에 이제 여러분들이 계시잖아요. 제석천왕도 있고 범천도 있고 위태천신도 있고 산신, 용왕신, 도량신, 복속대신 다 계셔요. 저분들은 하는 역할이 부처님을 보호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호하고 또 요 절에 오시는 우리 불자님들을 갖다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년 동안에 저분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우리 모두가 악한 일은 다 없어지고 좋은 일은 많이 일어나고 근심 걱정이 없어지고 소원 성취하는 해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분들을 수호신이라고 그래요. 불법을 수호하시는 분들입니다. 천룡팔부라고도 그랬는데 부처님이 화엄경이나 법화경을 설하실 때 8분이에요. 천룡팔부가 나타나가지고 이제 그 도량을 지켰어요. 팔부라는 거는 천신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용, 그 다음에 야차, 건달바, 가루나, 아수라, 긴나라, 마후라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8분인데 이제 팔부신장이라고도 그러고 팔부중이라고도 합니다.
이분들이 다 그 인도의 재래에 아주 그 신통력을 갖춘 인간의 몇백 배 힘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에요. 저런 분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귀의를 해가지고 불법을 보호하는 게 된 거예요. 맹세를 했어요. 그분들을 중단이라 해가지고 이제 탱화에다가 모시고서 늘 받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분들을 신중 그래요. 신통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군대도 가면은 병사가 있고 장군이 있잖아요. 그 신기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병들이 아니라 장군이다. 장군과 같은 분들이다. 그래서 신장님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 여러분이니까 무리 중자를 써가지고 신중님 그렇게도 부르기도 해요. 이제 제석천왕 그랬습니다. 제석천왕이라는 뜻은 여러 왕들이 있어요. 여러 왕들의 왕 중에 왕이라는 뜻이에요. 제왕이라고 그래요. 황제 제자 임금왕자, 황제와 같은 임금이다. 이런 왕 중에 왕이다. 제석천왕이라고 합니다. 범어로는 사크로데 반드라 이렇게 돼요. 여러분 관세음보살 있죠? 관세음보살이 범어로는 아바로키 데스바라예요. 인도 사람들은 관세음보살님을 부를 때 아바로키 데스바라, 아바로키 데스바라 그래요. 근데 아바로키 데스바라는 뜻이 번역을 하면은 관세음보살, 관자재보살이 되는 거예요. 원음 그대로 갖다가 부르면은 아바로키 데스바라고 이제 그 뜻을 번역을 하면은 이제 관세음보살, 관자재보살이 되는데, 이 제석천왕이라고 그런 이름은 샤크로데 반드라인데 요걸 이제 번역을 하게 되면은 덕제환인다라 이렇게 돼요. 요걸 이제 더 줄여가지고 제석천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저분이 계시는 데가 어디냐? 이 은하계 가운데에 가장 높은 산이 있어요. 우리가 사는 지구에서는 히말라야 산이 제일 높은 산인데, 이 우주 은하계에는 수미산이라고 하는 산이 제일 높아요. 이 수미산 꼭대기가 도리천이에요. 근데 그 도리천 밑에가 이제 사왕천이에요. 사천왕이 이제 뭐 이제 계시는 데가 사왕천인데, 욕계에 6개의 천상세계가 있는데, 첫 번째가 사왕천이고 두 번째가 위치는 이제 수미산의 중턱쯤 되는 거예요. 도리천은 히말라야산 꼭대기. 그러니까 수미산의 꼭대기를 도리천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살아요, 이 제석천왕이. 동서남북에 각각 8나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합치면 몇 개가 돼요? 32개 나라가 되잖아요. 32개 나라 왕을 다스리는 분이 제석천왕이에요. 그래서 제석천왕까지 합치면은 33천이 되잖아요. 이 천자라는 거는 천왕이라는 뜻도 있고 나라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33개의 나라도 되는 거예요. 33개 나라 또는 천상 세계가 이제 그 도리천에 있는데, 그러면은 요 계룡산이 있는데 계룡산에서 종을 땅 치면은 사방으로 쫙 퍼질 거 아니에요. 요 밑에서 치면은 요 골짜기만 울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우주에다가 제야에 이제 모든 번뇌를 다 없애버리고 이제 지혜가 이제 샘솟으라고 하는 뜻으로 제야에 1년 중 마지막 날 밤에 33번의 종을 치잖아요. 그거는 이 도리천에 있는 33개의 나라에 종을 한 번씩 치는 거예요. 그 꼭대기에서. 그럼 온 우주에 다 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33번의 종을 제야에 쳤습니다. 전방에서도 이제 종을 쳐요. 그럼 이 소리가 밤중에는 더 멀리 갑니다. 이 병사들도 그 종소리를 들으면 그렇게 마음이 편하다는 거예요. 좋고 종교를 막론하고 제망차례, 아까 이제 제망중중 이렇게 이제 맞이 올릴 때 그런 말을 썼어요. 경복궁을 보면 말이에요. 그 집 숫자가 뭐 100채도 넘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일본 사람 다 없애버렸어요, 그냥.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도리천 천왕이 사는 나라니까 대궐이 집채수가 얼마나 많게 수백 동이 된단 말이에요. 이제 연말이 되면 요즘에 빌딩에 번쩍번쩍 하는 거 이게 드리워놓고서 불을 밝히잖아요. 그게 그물이라고 그래. 그걸 갖다가 제망이라고 그러는데 그 건물마다 그냥 그물이 이렇게 장엄용으로다가 설치가 돼 있어요. 거기에 이제 구슬이 하나씩 그 그물에 그물코에 매달려 있는데 육각형, 팔각형으로다가 잘 세공을 해가지고 다듬은 보석이 유리가 거기 하나씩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서로 비친단 말이에요. 요 구슬 하나에도 수백 개의 그림자가 비치는 거예요. 서로 서로. 이 끝이 없어요. 그림 몇 개라고 셀 수가 없는 게 서로 비쳐가지고서 이제. 그걸 제망차리라고 그래요.
그걸 갖다가 우리 인과응보에 또 비유하기도 합니다. 상호작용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이제 요즘 말하면 이제 물건값이 자꾸 올라가요. 물건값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월급이 또 올라가야 되잖아. 월급을 많이 줘야 되잖아요. 월급을 많이 주다 보니까 공장에서 물건을 생산해 단가가 비싸지니까 팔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공장이 또 그냥 폐쇄가 된단 말이에요. 악순환이에요, 이게. 그래서 월급 오르는 게 사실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막 요새 물건값이 말이에요. 하늘이 네가 높으냐 내가 높으냐는 식으로 경쟁을 해가지고 막 그냥 달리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막. 공장도 문을 닫게 되고 물건값도 올라가게 되고 우리 사람이 이제 살 수가 없게 된단 말이에요. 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플라스틱 비닐을 많이 쓰니까 이걸 막 버리잖아요. 그럼 막 바람에 날려가지고 이제 플라스틱이 이제 막 해변 바닷속으로 막 들어가면 부딪혀다 보면 부셔지잖아요, 이게. 가루가 돼요, 이제. 이걸 고기가 먹어요. 그럼 사람이 또 잡아먹잖아요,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연결이 돼 있어요. 혼자만 잘 살고 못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이제 인다라망이라 그러는데, 우리는 서로 서로 연결이 돼가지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가 안 좋으면 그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온 전체가 나빠지는 거예요. 이제 옛날에 미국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반의 애들이 어떤 애 하나를 왕따를 시켰어요. 맨날 두드려 패고 그냥 돈을 뺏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 얘가 이제 중학교를 안 갔어요. 그럼 얘가 평생 살아가는 목적이 뭐냐? 그때 60명 됐는데 이 사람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총을 구입하고 그 연구만 하는 거예요. 실제로 한 10명인가 죽였어요. 근데 뭐 사방에서 사람이 죽으니까 원인 불명이에요. 또 옛날이니까 이게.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자기 옛날에 그 친구한테 너무 잘못된 짓을 많이 한 거예요. 그래 전화를 합니다. 내가 너한테 옛날에 돈도 뺏고 두드려 패고 그래가지고 내가 너한테 굉장히 죽을 죄를 지었다. 내가 어렵게 찾아냈어요. 전화번호도 한 50인가 60이 돼가지고서 이제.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나러 가고 싶다 가서 사과를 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그때가 10명 정도 죽였어요, 사람을.
근데 그 전화를 받고서 아, 이렇게 나한테 미안해하는 사람도 있구나. 그래가지고 뉘우쳐가지고 자수를 했어요. 이 사람이 사과를 하는 바람에. 그렇지 않으면 뭐 얼마나 더 죽었을는지 모르죠. 이 초등학교, 중고등학교도 군대에서 이 폭력으로 인해 가지고서 억울함을 당하는 것이, 이거 한이 자꾸 쌓이게 되면은, 이것이 잘못하면은 그 어떠한 사람 생각의 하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지구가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것이 나 하나의 생각이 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상이라는 것이, 억울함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한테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 제망 차례 또는 제망중정 그래요. 서로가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자, 이제 여기 제석천 또 제석천왕이라고 그랬는데, 천이나 천왕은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대자재천은 대자재천왕도 되고 범천은 범천왕도 됩니다. 자, 여기 제석천왕이 이쪽에 있죠. 저쪽에 범천이라고 그랬죠. 예, 저분은 인도에 가면은 신이 이제 셋이 있어요. 어느 나라든지 창조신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인도는 신이 세 개가 돼요. 수학의 영을 발명한 나라도 인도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정신사적으로 굉장히 아주 많은 그 사상이 나왔어요, 인도에서. 이제 이 세상을 만드는 신이 브라흐마나라고 그래요. 유지를 하니까 유지의 신이 있고, 어느 나라든지 만들어만 놓지 죽음의 신은 없어요. 근데 인도는 죽음의 신까지 만들었어요. 나무든 동물이든 만들어만 놓고 자꾸 크면은 포화 상태 가지고 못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무가 죽지 않고 계속 크면은 지구를 덮어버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은 죽음의 신이, 그게 시바 신이라고 그래요. 그게 자꾸 이제 걸리는 거예요. 이제 그 이제 범천이 창조의 신 브라흐마나인데, 브라흐마나가 우리 불교에 와가지고서 범천신이 돼가지고 우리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기 앉아 있는 거예요. 저게 인도의 브라흐마나 신입니다. 그 유지의 신이라고 하는 비슈누가 천년이고 만년이고 쭉 이렇게 어둠 속에서 있다가 이제 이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면은 누워 있다가 요 배꼽에서 연꽃이 하나 올라와요. 금련화라고 그래. 금은 노랗잖아요. 노란 색깔이기 때문에 금련화라고 그러는데, 배꼽에서 노란 연꽃이 한 송이 딱 올라오면은 그 안에서 깨알 만한 뭐가 생겨요. 이제 그게 브라흐마나 창조신이에요. 그 연꽃 속에서 창조신이 나와가지고서 이 세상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비슈누가 이제 때가 되면 다 이게 잡아갑니다. 이 제석천왕은 이 도리천에서 32명의 천왕의 우두머리예요. 다스리는 그런 왕 중에 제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기 앙코르와트 캄보디아에 가면은 반드시 가봅니다. 아, 대단해요. 참, 저는 어쨌든 가다 보니까 세 번인가를 갔어요. 겹쳐가지고 이렇게 여러 번 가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부조라고 그러죠. 벽에다가 이렇게 사람 동물 모형을 쭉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조각한 듯이 이걸 부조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보면 제석천하고 아수라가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경전에도 나오는데 그 캄보디아의 역사가 제석천왕과 그 아수라가 싸우는 역사예요. 그게 끝도 없이 부조가 돼 있는데 너무 아주 아름다워요. 근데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그냥 주마간산으로 지나가는데, 또 가이드도 잘 만나야 잘 설명을 해주지, 아 그냥 뭐 인도의 역사라고 지나가 버려도 많이 보면은 가서 뭘 보고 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 아수라 천이라고도 있어요. 예, 아수라. 우리 육도 윤회에 보면은 아수라가 있잖아요. 이 싸움을 좋아하니까 제석천왕이 무찌르는 거예요. 가서. 이게 전쟁이 붙었는데 제석의 군대가 도망을 가다가 보니까 그 금시조라고 그랬는데 용을 잡아먹는 새가 있어요. 새끼를 품고 있어요. 그러니 그 새끼를 품고 있는 아무리 그 동물이지만은 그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되돌아와 가지고서 뒤에서 아수라군이 막 쳐들어오는데 그걸 안 죽이려고 되돌아가지고 아수라군 쪽으로 막 오니까 이 아수라군이 야, 이거 무슨 계략이 있는 모양이다. 막 쳐들어오다가 막 도망을 가다 보니까 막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제석의 군대가 이긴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졌을 텐데. 근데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그 금시조의 새끼가 태어나가지고서 병아리죠. 병아리가 이렇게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군대가 지나가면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그 병아리를 살리기 위해서 되돌아섰다. 그런 말도 있는데 자꾸만 역으로 그래가지고 승리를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도 거기 부조가 돼 있어요. 우리가 삼계 도사 그러잖아요. 부처님을. 삼계가 욕계, 색계, 무색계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욕계가 6개의 하늘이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사왕천이고 그다음에 도리천이에요. 색계가 18개가 있어요. 무색계가 6천이 있어요. 그래서 3계 28천이, 우리가 윤회하는 세계를 28천이라고 그러는데, 사왕천은 요 수미산의 중간쯤 있어요. 우리가 그 사왕천의 남쪽에 남섬부지에 살고 있는데 이 사왕천의 하루는 인간 세계 50년이라는 거예요. 50년. 근데 이 사람들은 몇 년을 사느냐? 요 사왕천에 사는 사람들은 500년을 산다는 거예요. 그럼 인간 세계의 나이로 여기 계산을 한다면은 912만 5천 년을 살아요. 우리는 100년도 못 살잖아요. 그 다음에 도리천은 인간 세계의 수명으로 비한다면은 100년이라는 거예요. 인간 세계로서는 하루가 100년이에요. 하루가. 요 사왕천은 사왕천의 하루가 인간의 50년이고 도래천의 하루는 인간 세계 100년인데 이 사람들이 1000년을 산다는 거예요. 수명이. 그럼 인간의 나이로 치면 얼마나 사느냐? 3650만 세를 사는 거예요. 그 위에 이제 야마천이라고 있어요. 야마천의 하루가 인간 세계에서 200년이 흘러버리는 거예요. 200년이 그 하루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몇 년을 살아요? 2000년을 살아요. 그러니까 인간 세계의 나이로 치면은 1억 4,600세를 살아요. 그 다음에가 이제 도솔천이에요. 도솔천에는 미륵보살이 앞으로 이제 하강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생각에 잠겨 있어요. 이렇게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라는 것이 반가는 반쪽 걸터 앉았다 이 소리고, 미륵보살이 반쯤 걸터 앉았는데 뭘 하고 있느냐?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내가 다시 사바의 세계로 내려갔을 때 중생들을 어떻게 제도해야 되나, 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그게 사유상이에요. 여러분들 미륵보살 반가 사유상 많이 봤죠? 그 일본의 국보 1호예요. 일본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데. 자, 여기는요, 남녀간에 서로 웃기만 해도 성관계가 성립이 된대요. 남자 여자가 이겨서 웃기만 해도 그 애를 낳는다는 거예요. 이 도솔천의 하루는 인간의 수명으로는 400년이라는 거예요. 그 하루가 지나가면 인간 세상에는 400년이 흘러간 거예요. 이 사람들은 몇 년을 사냐? 4,000살을 산다는 거예요. 그럼 인간 세계의 나이로는 5억 8,400세라는 거예요. 5억 년을 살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너무 빨리 가죠, 그죠? 아, 돌아서면 그냥 하루잖아요. 저 빚쟁이들은 돌아서면 한 달이고 돌아서면 한 달, 돌아서면 1년이 가는 거예요. 막 그냥 형무소에 있는 사람은요, 지긋지긋한 거예요. 하루 가는 게 우리가 사는 1년 가는 거와 같다는 거예요. 일일이 여삼출하래잖아요. 그러면 가을이 3개잖아요. 하루가 3년 같다는 거예요. 가을이 3번이니까 3년 아니에요. 그만큼 하루가 길다는 거예요. 지옥은 그냥 안 가는 거예요, 시간이. 그래서 우리는 빨리 가는 거는 그래도 <laughs> 잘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활학천이에요. 왜 활학천이라고 그러느냐? 우리는 즐거운 거를 봐야 저 사람이 나한테 기쁘게 해줘 행복할 수가 있잖아요. 내 스스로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활학천이라는 건, 활학이라는 말이 뭐든지 즐거운 것으로다가 변화시킨다 이 소리인데, 내 스스로 생각하는 대로 하는 대로 다 즐거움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즐거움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활학천이에요. 여기 하루는 인간 세계 800년입니다. 수명은 8,000년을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수명으로는 몇 년이면 23억이에요. 23억 3,600년을 살아요. 그 다음에가 이제 타화자재천이거든요. 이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켜가지고 자제하게 한다. 이 말은 우리는 다른 사람이 욕했다고 화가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나한테 잘해줘야만 행복하지, 저 사람이 나를 욕하고 좋아하지 않으나 나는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저 사람한테 행복을 타서 써야 되니까 저 사람 욕하건 말고 내가 행복해야 돼요. 그게 활학천이에요. 요 타화자재천은 무슨 말이냐? 다른 사람까지도 행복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내가 저 욕한 사람을 갖다가 아주 기분 좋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에요, 여기가. 이게 타화자재천인데, 여기 하루는 인간의 1600년이에요. 이 사람들이 몇 년을 사느냐? 1600년을 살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수명으로 치면은 93억 4400년을 살아요. 욕계 6천이 있어요. 사왕천, 도리천, 야마천, 도솔천, 활학천, 타화자재천이 욕계 6천이에요. 이 욕계 6천의 임금은 누구냐? 마왕 파순이에요. 부처님이 성도하시려고 그럴 때 성도 못하게 막 방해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응? 네가 무슨 공덕이 있어가지고 부처가 되려고 그랬느냐? 넌 안 돼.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랬어요. 나보다 더 수행을 많이 하고 공덕을 쌓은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라. <laughs> 그 지신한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증명을 해라 그랬어요. 손을 이렇게 내렸잖아요. 이렇게 촉지 땅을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항마, 마구니를 항복하고 촉지 땅을 찔렀다. 요게 이제 이렇게 손을 아래로 들고 있는 게 촉지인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성도하실 때의 손 모습이 이 모습이에요. 그러자 지신이 땅에서 솟아올라 가지고서 제가 증명하나이다. 여래께서는 성불을 하고도 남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공덕을 지으셨습니다. 제가 증명합니다. 그런 거예요. 마왕파수니가 도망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성도제일 날 그 법문을 하게 되죠. 이제 우리가 이제 사엄성중, 화엄성중 하면 한꺼번에 다 부른 거예요. 사성각에 가서 산신님, 뭐 용왕님, 독성님, 칠성님 하면 각각 부르는 거지만은 그냥 사성님 그러면 다 부른 거예요. 화엄성중 그러면 저기 있는 분들 다 부른 거예요. 한꺼번에 그냥. 그래서 우리가 정처 이렇게 기도를 잘 해무로 해가지고서 일단 오늘은 저 제석천왕만 말씀드린 거예요. 저분이 1년 동안에 우리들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안 좋은 갖가지 불행을 다 없애버리고 우리 마음속에서 끝도 없이 그 불행을 만들어내는 생각을 없애준다는 거예요. 어저께 말씀드렸잖아요. 남이 나를 해치기도 하지만은 내 스스로가 말 한마디를 잘못해가지고 생각 하나를 잘못해가지고 나를 망치잖아요. 미국의 영화배우가 그 아바타를 만드는 감독이 와가지고서 좀 주연을 맡아주시오. 이익금의 내 10%를 주겠소. 근데 거절을 한 거 아니에요. 아니, 나 안 한다고 뭐. 아, 근데 매년 3천억을 준다는 거예요. 그 이익금을. 2탄, 3탄을 또 만든대요. 이 사람이 매일 땅을 친다는 거예요. 그때 왜 내가 그걸 거절했느냐 이거요. 우리나라에도요. 그저 김두한이 그 영화가 여러 번 만들어졌는데 그 안재모가 했고 뭐 김영철이가 했고 또 누구 한 사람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사람이 섭외가 왔을 때 거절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안재모가 이제 그 김두한 역을 했는데 그걸 지금도 땅을 치고 후회한다는 거예요. 왜 그때 내가 그 계약을 안 했느냐 이거요. 내 생각 속에 복이 들어있어야 되는 거예요.
모든 나쁜 생각을 다 없애버리고 좋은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 주신다. 여러분들이 금년에 나쁜 생각은 일어나지 않고, 말하자면 땅에서 잡초는 나오지 않고 곡식만 나오듯이 좋은 생각만 많이 떠올라 가지고 좋은 말을 많이 하고 또 좋은 선행을 많이 해가지고서 꼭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